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여운 인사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랜만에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이 직접 선택하시고 제가 해당하는 한자 풀이를 알려드리는 주간운세 시간입니다. 그동안 제 영상을 보셨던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혹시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보시는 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보여, 제가 보여드리는 한자 열두 자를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글자의 번호를 선택하시면 제가 그 번호별로 풀이를 해드려서 한 주간의 소망 계획들의 길흉화복에 대해 알아보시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구월 이십일일에서 구월 이십칠일까지 일주간 해당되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 좋은 운세가 나오시길 기대하면서 편안한 마음으로 다음 나오는 한자 한 글자씩을 골라보시겠습니다. 네, 제가 첫 번째 일 번으로 잡은 자는 입기야자를 잡았습니다. 입기야자 잘들 아시죠? 이게 하늘천 따지로 시작하면 맨 끝 말이 천지현황이여 시작해갖고 언제 호야로 끝나는 그런 입기야자입니다. 이게 입기야라고도 그러고요. 왜 저 그러니까 뭐 이리고 말 이어갈 때 그런 말 이을야라고도 합니다. 입기야자 이거를 설명드리자면 힘센 장사가 잘 되는 그런 비슬을 품고 있는 그런 형상이니 소망사항에 점차 활로와 진전이 보이고 어려움이 순탄하게 풀려서 애로와 장애가 해소되며 좋은 여건과 기회를 만나는 기쁨 등 이로운 그 성과를 가져다 드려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가 있게 되더라는 그런 좋은 글자 첫 번째 일 번 입기야자였습니다. 네, 제가 두 번째 다음 글자 두 번째 글자로는 있을 유자를 잡았는데요. 있을 유자 잘 아시죠? 없다, 있다 할 때 유하다. 그럴 때 이게 바로 있을 유자입니다. 이 있을 유자는 원래의 본 바탕 기초나 마음을 정해 그 붙잡은 것이 별반 빗나가거나 변모되지 않는 그런 형상이라 점차 바라는 소망이나 구성하시는 그런 목적 등 큰 탈 없이 진전을 보이고 자연 좋은 기회와 재물을 획득하실 수가 있는 그런 여건이 조, 그 조성될 즐거움이 따르게 되겠더라는 그런 글자 있을 유자였습니다. 이 번입니다. 네, 이번에는 제가 세 번째 삼 번으로 망령될 망자를 잡았습니다. 이 위에 것만 보면 도망망자인데 도망망자 밑에 계집녀가 들어간 거죠. 망령될 망. 저 노인네 망령 났어? 저 망령 났나 왜 저래? 그런 망령된 그 어느 나라 수상이 뻑하면 망령 잘 찌죠. 그런 망령된 말을 하는 그런 망자입니다. 여자가 머리에 망하는 관을 쓰고 있는 그런 형상이니 제가 말씀드린 그겁니다. 바로 여자 머리 위에 망령된 그런 거에 이제 얹어 있다 이거죠. 하고자 하는 그런 구상하는 목표 등의 소망에 어그러질 조짐이나 좋지 않은 그 기미가 보이고 힘드는 애로나 난관이 발생하여 복잡한 일이나 어려움이 생겨가지고 피해며 곤경을 치르시게 되더라는 그런 안 좋은 자, 제가 세 번째 잡은 망령들 망자였습니다. 네, 이번에는 제가 네 번째로 한 가지 동자를 잡았습니다. 한 가지 동 잘 아시죠? 똑같다고. 그래. <clears throat> 이하동문 뭐 할 때 그런 나도 같은 생각이라고 할 때 그런 동자 한 가지 동, 같은 마음 동 그런 거죠.
울타리 안에 식구 한 사람이 더 늘어 함께 되는 그런 형상이니, 그건 무슨 말씀이냐 하면요, 이 울타리를 둘러쳤는데 한 사람의 식구라는 건 한일자 밑에 입구가 들어있다는 그런 뜻입니다. 일반 기쁜 일이나 재물의 이로움이 생기겠고, 계획하는 그런 일이나 재물의 이로움이 생겨서 목표 등 그 원하는 소망사항들이 모두 다 순조롭게 잘 풀리는 즐거움이 따르게 되는 좋은 그런 성과와 결실을 가져다 드리겠더라는 그런 좋은 글자, 한 가지 동자 사 번이었습니다. 네, 이번에는 제가 <clears throat> 오 번 다섯 번째로 합팔 합자를 잡았는데요. 이 합팔 합자, 이거 잘 보기 힘든 자죠. 이거 왜 저 어머니들이 어디 소풍 같은 거 가려면 이렇게 반찬 밥해서 이렇게 단계 단계를 쌀 때 우리가 그거 합이라고 그러죠. 합. 뚜껑 덮는 밥그릇 같은 걸 합이라고. 그럴 때 쓰는 합자입니다. 이 밑에 그릇 명자가 들어있는 것만 봐도 알 수가 있는 거죠. 말썽과 애로가 대부분 거의 해소되고 애군이 그 밀려나면서 그간의 바탕을 남겨두고 도와주고 떠나간 그런 형상이니 점차로 돌아오고 계획하는 모든 구상이나 목적하는 소망사항이 순탄하게 순조롭게 진척되어 좋은 성과를 가져다 들여가지고 크고 좋은 소득을 얻으실 수가 있게 되더라는 그런 글자, 다섯 번째로 제가 잡은 합팔 합자였습니다. 네, 이번에는 제가 여섯 번째로 물숫자를 잡아왔습니다. 물숫자 잘 아시죠? 옛날에 제가 서당 글방에 다닐 땐 그런 말도 있었어요. 훈장님이 볼 적에 쟤는 아무래도 물에 가면 빠져 죽을 것 같아서 너는 서당을 지키거라. 그리고 딴 애들을 데리고 목욕을 갔다 왔더니 종이에다 글쎄 물숫자를 써놓고 거기다 코를 박고 죽었더라지 뭡니까? 그런 물숫자입니다. 월화수목할 때 숫자 잘들 아시죠? 예, 나뭇가지들이 가까스로 붙어서 제대로 매달리지 못하는 그런 형상이니 이 글자가 그렇게 생겼다는 거죠. 계획하는 구상이나 진행하는 소망 사이에 여러 가지로 장애와 곤란 등의 어려움이 복잡함까지 끼어들어 애로를 치르게 되는 그런 처지나 번거로움 입장에 놓여 난처함을 겪게 되기가 쉽더라는 그런 물숫자, 여섯 번째 좋지 않은 글자 물숫자였습니다. 육 번이었습니다. 네, 이번에는 제가 일곱 번째 칠 번으로 하고자 할 욕자를 잡았습니다. 뭔가 의욕이 없어, 욕심이 없어, 그럴 때의 욕자입니다. 하고자 해라, 뭐든지 하고자 할 욕, 욕심, 의욕, 그럴 욕자입니다. 이게 탐욕을 일으키는 그 사심을 끌어내고 개인적 사사로움을 취하지 않는 그런 형상이니 과욕을 부리지 않고 분수와 정도에 벗어나지 않는 범위를 지켜 움직여 나간다면 그 주변의 인정과 신임을 얻어 자연히 명예와 그 재물이 함께 따르고 그 실수나 곤경을 다 파하면서 다 피해 나가게 되겠더라는 그런 하고자 할 욕, 칠 번째, 일곱 번째 글자였습니다. 네, 이번에는 여덟 번째로 제가 부자, 부자를 잡았는데 잘 아시죠 이거? 부자, 잘 사는 사람, 부자, 부. 이게 알고 보면요, 이게 뭡니까? 갓, 위엔 갓머리 밑에, 아, 이, 어? 하, 갓머리 밑에 한일자가 들어가고 이구가 들어가고 밭전이 들어갔잖아요. 밭이 많은 그런 사람이 부자죠. 밭도 많고 식구도 어, 넉넉해가지고 갓을 쓰고 보라면, 이 옛날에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갓 쓰고는 열 식구를 먹여도 노동에선 열 식구를 못 먹인다. 이 갓 밑에 식구가 있고 밭이 있는 그런 좋은 글자, 부자, 부자였습니다. 집안에 한 식구가 더 늘어나면서 농사지을 토지 한 사람분이 더 생기는 그런 형상이니 좋은 기회와 여건들을 만날 수가 있고 힘이 되어 도움을 주는 협력자도 얻게 되며 그 계획이나 소망하는 사항이 순조롭게 이루어지겠더라는 기쁨과 그 재물과 사람으로 인하여 많은 이로움을 보시겠더라는 그런 좋은 글자 여덟 번째 부자 부자였습니다. 네, 이번에는 제가 아홉 번째로 옷 의자를 잡았는데, 옷 의 잘 아시죠? 의상, 의복. 그 의식주. 첫째, 우리 사람 사는데 의식주 할 때 그런 의자죠. <clears throat> 입고 나설 좋은 의복은 있으나 마땅한 사람이 없는 그런 형상이 됐으니 결과가 불투명한데 힘을 기울이거나 실리가 없는 노고를 하든지 애로와 곤란을 타개하도록 협력해 주거나 그 장애를 벗어나게 도움을 줄 상대나 좋은 여건을 만나기가 매우 힘이 들겠더라는 좋지 못한 글자, 옷 의자 아홉 번째 넘버 나인이었습니다. 옷 의자 아홉 번째였습니다. 요번에는 열 번째로 제가 밝을 명자를 잡았습니다. 밝을 명 잘 아시죠? 날일 옆에 달월. 왜냐하면 해도 있고 달도 있으니 밝아도 얼마나 밝겠어요. 그래서 쉽게 생각하시면 달, 해 다 있으니까 밝다 해서 밝을 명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해와 달이 서로 도우면서 빛을 밝혀주는 그런 형상이니 계획하는 일이나 구상하는 목적 등이 점차적으로 순탄하게 이루어지고 전망이 밝아지겠으며 애로며 곤란 및 어려움이 해소가 되며 그 원하는 소망을 달성하고 그 성과와 소득이 증대가 되는 그런 기쁨이 따르겠더라는 좋은 글자, 밝을 명자 열 번째였습니다. 네, 이번에는 제가 열한 번째로 갈지자를 잡았는데요. 갈지자 잘 아시죠? 이렁이렁 걸어가면 갈지자 걸음을 한다 그러잖아요. 이리저리 이제 간다 해서 갈지. 이것도 이제 어조사 지로도 통할 수도 있습니다. 궁색과 핍박의 굴레를 벗어던지는 그런 형상이니 점차 곤란과 장애 등의 어려움이 해소가 되어 계획이며 구상 등 순조롭게 목적을 달성하여 많은 성과와 소득을 얻게 되고 재물과 의식이 풍족해지겠더라는 그런 즐거움이 따르게 된다는 좋은 글자 갈지자 열한 번째 십일 번 글자였습니다. 네, 이번에는 제가 오늘의 마지막 글자 열두 번째로 없을 무자를 잡았는데요. 무슨 없을 무가 그러냐? 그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겠지만 여기에서 이렇게 없을 무자는 네 개 긋고 또 밑에 점이 불화자가 네 개 들어가 가지고 그게 없을 무가 되는데요. 이게 똑같은 없을 무자입니다. 그냥 간편하게 쓸 땐 이걸 쓰셔도 없을 무가 되는 겁니다. 이 없을 무자는요, 비수가 그 날카롭고 예리한 그 함을 상실한 제 기능을 잃어버린 그런 형상이니 계획이나 구상이 원만하게 성취가 되기 어렵겠고, 또 곤한 사항들이 그 결실의 실수나 장애 등의 곤란 등으로 중도에 무산되기가 쉽겠으며 그 피해가 따르게 되더라는 좋지 않은 글자, 맨 마지막 열두 번째 없을 무자였습니다. 잘 기억들 하셨죠? 네, 지금까지 제가 한 주간의 소망과 계획에 대한 길흉화복을 살펴드렸습니다. 좋은 글자를 뽑으셨기를 바랍니다. 혹시 안 좋은 글자를 뽑으셨더라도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또 며칠 있으면 다음 주를 기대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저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모두 이번 한 주도 무사무탈하고 행복하시고 원하시는 일 성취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주간 운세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 만나뵐 때까지 부디 건강한 몸으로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